야, 예, 오늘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거룩하신 보좌 앞에 불러주셨습니다. 함께 주님의 목소리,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 구약 성경의 말씀에 또 신약도 마찬가지죠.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반복된다는 것은 성경에서 아주 중요하다는 거죠. 계속 계속 반복이 된다는 것은 주님께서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신신당부하는 겁니다. 신신당부. 그래서 어저께도 우리 여러분 신명기 말씀을 우리가 배웠는데 신명기에도 계속해서 반복해서 거듭 거듭 여러분 신신당부하죠. 그 말씀 중에 중요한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 너희는 잊지 말아라는 겁니다. 예? 기억하라는 겁니다. 기억하라는 겁니다. 너희가 애굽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한 것을 절대로 잃어버리지 말고, 예? 하나님의 절대 은총으로 여러분 출애굽한 것을 절대로 잊지 말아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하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뭘 기억하느냐? 여러분, 우리를 종되었던 곳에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요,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을 따라서 우리가 지옥 갈 수밖에 없었었는데 긍휼에 풍성하신 그 하나님의 절대 사랑으로 우리를 살려주신 것을, 예? 그러니까 종되었던 곳에서 출애굽시키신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명기 이십육 장에도 보면, 예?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라는 겁니다. 내 조상은 아브라함, 방랑하는 아브라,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 소수로 거류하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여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 중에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킴으로, 예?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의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다는 거예요. 강한 손과 편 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그러니까 애굽 땅에 여러분 애굽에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다가 열 가지 재앙을 쏟아부은 겁니다. 열 가지. 그리고 열 가지 재앙을 쏟아붓고 여러분 열 가지 재앙을 그 애굽에다가 그냥 쏟아붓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겁니다. 그 열 가지 재앙은요, 여러분 바로 애굽의 신들을 처단한 겁니다. 그들은 여러분 그들이 섬기던 그 신들이 아무것도 아니래요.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죠. 예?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인도하여 주셨다라는 겁니다. 주셨 그 하나님 앞에 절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고 망각하지 말고 기억하라. 그러니까 성경은요, 기억하라고 계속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진짜 여러분 진짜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 앞에 우리도 변함없는 믿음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요, 여러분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을 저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신앙이 변질되고 그 신앙이 잘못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진짜 하나님 앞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출애굽시켜 주신, 우리를 여러분 죄와 사망과 저주에서 멸망과 심판에서 지옥의 불구덩이 속에서 우리를 건져 살려내신 것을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기억하고 잊어버리지 말고 망각하지 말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김하고 또 되새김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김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의 은혜를 깊이 깨달아서 그 은혜에 보답하는, 그 은혜에 감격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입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지 말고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진짜 세상 사람들에게는 잊혀질지라도 주님께는 잊혀지지 않는 존재가 바로 우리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우리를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주님은요, 단 일 분 일 초도 우리를 놓치시지 않습니다. 예? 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아니하시고 쉬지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게 하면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예? 밤에 달과 낮에 해가 우리를 해친다는 뜻이 아니라 진짜 깊은 밤중에 캄캄, 캄캄한 흑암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추어지지 않고, 여러분, 예수님에게는 여러분 밤이 낮과 같습니다. 어둠이 감출 수 없습니다. 그 짙은 어둠 속에서도 주님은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겁니다. 그 어떤 가정은요, 겁이 나가지고, 예? 두려워가지고 불을 못 끄고 자는 가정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 가정 계속 불을 켜놓고 잔대요. 겁이 나가지고. <laughs> 겁이 나고 두려워가지고. 그게 누가 역사하는 겁니까? 악한 영이 그러는 거죠. 근데 진짜 하나님의 절대 은총을 깨달으면 밤이나 낮이나 여러분, 초막이나 궁궐이나, 어제 찬양 불렀잖아요. 어제 찬양에 대해 말씀 나눴잖아요. 여러분, 높은 산과 거친 들이라도 주님이 어느 곳에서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소중한 일이요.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 되길 바랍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가 보면 하나님의 섭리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때때로 우리가 원치 않는 아픔을 겪을 때도 있고 원치 않는 인생의 위기 속에 놓일 때도 있습니다. 요셉이 그렇잖아요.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 애굽에 팔려갔습니다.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죽을 만큼 고생하고 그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앞에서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함께 하심으로, 이게 우리 인생의 절대 은총이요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사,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하사 그를 형통하게 하셨더라. 여러분, 우리 지나온 말씀 속에 배웠지만 형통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게 잘 되는 게 그게 형통이 아니라 그거는 세상적인 형통은 될 수 있죠. 하나님 편에서 보면 형통이라는 것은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되는 게 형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요셉이 억울하게 형들에게 팔려가지고 애굽의 큰 노예로 팔려갔지만 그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 함께 하시는 거예요. 수도 없이 많은 고통의 밤을 지나가는 가운데도 여러분, 주님께서 요셉의 마음을 지켜주신 거예요. 가장 절망스러울 때 희망이 되어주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세요. 오직 하나님. 그 아버지, 하나, 아버지의 하나님, 예? 야곱이 간증하지 않았겠습니까? 분명히 간증했을 거예요. 요셉, 제일 아끼고 사랑했던 요셉 그 아들에게 얘기하지 않았겠어요? 내가 에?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갈 때에 예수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나를 만나 주셨다. 거기에서 돌베개를 베고 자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나타나서 꿈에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하늘 사닥다리를 보여주셨다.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하늘 사닥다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절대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요셉, 야곱이 깨달은 얘기, 깨달은 말씀 무엇입니까? 야, 여기가 하늘의 문이로구나. 여기가 바로 하나님의 집이로구나. 그것은요, 이미 믿음의 선진들 안에 있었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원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곳이 하나, 하늘의 문이요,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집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야곱이 거기서 여러분 놀라운 경험을 한 겁니다. 자기가 가장 어려울 때, 가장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 자기의 인생 가운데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버리지 않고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이 야곱이 이 간증을 여러분 이 요셉에게 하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이 요셉은 여러분 바로 그 가장 극심한 고통 속에, 고난 속에 던져졌을 때 그가 끊임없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예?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예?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더라. 여러분, 형통이라는 것은 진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요. 형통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를 통해서 여러분, 예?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축복받는 거예요. 그 보디발의 가정이 얼마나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까? 요셉 때문에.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렇게 <laughs> 여러분 충성을 했으면 세상 가치관으로 보면 더 잘 돼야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더 억울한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갇혀버렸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런데도 그 여러분 고난의 삶 속에, 그 고통의 삶 속에 여러분 요셉이 잊어버리지 않는 게 뭔가 하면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옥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함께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그 고난의 순간 속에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 어저께 우리 말씀 속에 배웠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고, 그리고 여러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감옥에서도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참으로 우리의 남은 생애 동안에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우리에게 생명싸개로 싸주시는 그 하나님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고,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도 우리가 원하지 않는 아픔과 고통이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모든 길과 걸음 속에 순간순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사건은 여러분 거기에서 술 맡은, 예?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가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 관원장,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여러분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들을 요셉이 수종드는데 그들이 근심빛이 있는 겁니다. 꿈을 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늘 요셉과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요셉과 함께 하시는데 또 요셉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았죠. 해석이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나이까? 예? 하나님께 해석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해석, 이 꿈의 해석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그래서 꿈을 해석하잖아요. 여러분, 예? 술 맡은 관원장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했는데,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포도나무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더라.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그런데 요셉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꿈을 가르쳐 준 겁니다. 여러분, 이 꿈도, 이 꿈을 꾸게 된 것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 인생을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하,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예? 그리고 여기 고백 얘기합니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잊지 말아주세요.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서 어? 이곳에서 나를 건져달라는 겁니다. 이 감옥에서 나를 건져달라는. 나는 히브리 땅에서 온 사람이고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여 억울하게 옥에 와 있다는, 옥에 갇힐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알았다고, 내가 전직이 회복되면 내가 그 일을 기억하고 들어주겠노라, 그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은요, 여러분 바로 사흘 안에 그가, 예, 전직을 회복하지 못하고, 예, 매달릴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삼 일, 삼 일이 지났습니다. 바로의 생일이었습니다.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 이런 좋은 날은요, 여러분, 네, 특별 사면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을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그리고 바로가 술 맡은 관원장의 전직을 회복시켰습니다. 예? 전직을 회복하게 했습니다. 그가 바로의 잔에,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그러니까 술 맡은 관원장이라는 것은 여러분 아주 그 바로 왕에게는 핵심적인 사람들입니다. 아주 중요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이 전직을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떡 굽는 관원장은, 예? 제 그 요셉이 말한 대로 그렇게 돼버렸죠. 매달려 버렸죠. 근데 여기 보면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예? 그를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요셉이 지금 감옥에 갇혀있고 거기에서 얼마나 고난스럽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꿈을 해석해서 전직이 회복된 이 술 맡은 관원장이 나를 꼭 생각해 달라고 했는데 잊어버렸습니다. 예? 망각해버렸습니다. 잊혀져 버렸습니다. 얼마 동안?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이나 그 감옥에서 여전히 감옥에서 억울한 옥살이를 하고 여러분 그가 고통 가운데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사정과 형편과 처지를 한 한순간도 놓치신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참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 특별히 역경과 고난의 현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로 망각하지 말고, 여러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우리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더 깊이 경험하는 귀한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기억하시는 겁니다. 주님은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어저께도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어떤 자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예요. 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것은 계명을 지켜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주님을 섬기듯이 사랑하는 자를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저와 여러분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니라. 여러분, 이, 예? 아주 어떻게 보면 오늘날로 치면 정치, 정치적인 죄를 지은 아주 높은 사람들이 갇히는 감옥에 지금 요셉도 갇혀서 그들을 수종들고 그들 가운데 여러분 그 옥에서 생활한 겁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면서. 근데 여러분 요셉이요, 거기서 어리석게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이 년 동안 잊혀진 존재로 사는데도 여러분 하나님과 늘 한결같이 동행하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망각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때는요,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린 것처럼 생각될 수도 있어요. 예? 목사님, 하나님은 나를 미워하시는가 봐요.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은 내 기도에는 응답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분 저는 여러 번 봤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존재인데 주님이 잊어버리십니까? 예? 주님이 이? 손바닥에다 새겨놓고 있다 그러잖아요. 세상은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우리를 손에다 기록해 놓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중요한 걸 할 때 <laughs> 여러분, 여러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손바닥에다 기록해 놓잖아요. 그것처럼 주님이 우리를 주님의 손에다가 기록해 놓고 있는 거예요. 절대로 잊어버린 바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잘 훈련되고 길리워져야 되죠. 여러분, 요셉은 여러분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길리워지는 거예요. 훈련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 년이라는 세월 동안 그 감옥에 갇혀서 지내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아픈 사정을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의 눈물을 알고 계세요. 여러분, 진짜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절대 주님만을 바라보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구약 성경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등장하는 말이 바로 잊어버리지 마라. 기억해라. 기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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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신 너의 하나님을 기억해라. 에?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너게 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해라. 광야에서 하늘에서 매일매일 하늘 문을 열어서 만나를 먹이신 하나님을 기억해라. 반석에서 생수가 솟아나게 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 너희가 광야의 길을 걸을 때에 발바, 신발이 헤어지지 않게 하시고 혹시 떨어지지 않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늘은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너희들의 인생을 지키고 보호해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절대로 잊으면 여러분, 참 마음 아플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망각하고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때에 주님이 얼마나 얼마나 마음 아파하시겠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그 술 맡은 관원장의 기억에서는 요셉이 잊혀졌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 인생을 준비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에 맡겨진 주님의 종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겁니다. 그 주님의 십자가의 그 크신 사랑을 기억하고 그 아름다운 사랑 앞에 우리의 삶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섭리의 삶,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으로 빚어지고 다듬어지고 만들어지고 변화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이요, 고난의 세월을 지나가면서 요셉이 하나님의 말씀에 만들어지는 거예요. 길리워지는 거예요. 변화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유자재로 마음껏 언제든지 기쁨으로 부담 없이 하나님께서 제한 없이 쓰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를 절대로 의심하지 말고 주님께서 절대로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절대로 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감사에 감사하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끊임없이 계속되도록 하나님 앞에 쉬지 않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남은 생에 주님의 은혜를 절대로 망각하지 말고 감사로 보답하고 영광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